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시련을 만납니다. 불안, 외로움, 분노, 우울 등의 감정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곤 하죠. 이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매 순간을 향유하는 기술. 마음 포뮬러를 통해 삶이라는 항해를 마음껏 즐겨보세요. 내가 지내는 공간은 나의 내면과 꼭 닮았습니다. 내면과 마찬가지로 나의 영향력과 통제력이 가장 크게 발휘되는 곳이죠. 일상을 건강하게 가꾸는 동안 점차 나의 내면도 일상을 닮아갑니다. 내 삶이 단단해지는 만큼 성취감과 자존감도 함께 성장하죠. 나의 공간과 시간을 돌보며 견고한 나만의 일상을 가꾸는 리빙케어. 나만의 생활 리듬을 만들어 실천하고 공간과 마음을 정리정돈하며 견고한 일상을 쌓아나갈 수 있습니다. 행복은 견고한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삶이라는 바다를 항해하는 우리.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기도 하지만 때로는 지루함을 느끼거나 동력을 잃고 멈춰서기도 하죠. 루덴스는 놀이와 즐거움을 통해 삶의 활기를 충전하는 시간입니다. 나의 몸과 감정을 움직이며 다양한 감각을 깨우고 불쾌한 감정을 잊고 좋아하는 것에 몰입할 수 있죠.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가벼운 운동으로 감정을 충분히 표현하고 다른 사람과 즐거움도 나눌 수 있습니다. 몰입이 주는 즐거움과 자유. 루덴스를 즐기며 삶에 다채로운 색깔을 더해보세요. 문득 우리를 찾아오는 불안과 걱정들. 마음은 술렁이고 점점 어둠에 젖어들죠. 명상은 이 흔들림을 이겨낼 마음의 힘을 길러줍니다.
내가 느끼는 감정과 생각을 수용하는 데 도움을 주는 명상. 오랜 시간 명상을 즐기면 마음속에 어느덧 고요함이 내려앉습니다. 나를 위한 맞춤 명상으로 내 몸과 마음을 이해하고 자애 명상으로 모든 존재에게 사랑을 보내고 바디스캔으로 내 몸을 구석구석 살피며 불안과 걱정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불안을 몰아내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키우는 시간. 명상을 통해 매 순간을 온전히 향유하는 기쁨을 누려보세요. 우리는 때때로 방향을 잃습니다. 이때 우리는 원하는 방향을 어떻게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 수용 전념 치료는 내 감정과 생각을 구체화하고 내가 바라는 삶의 방향을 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현존, 마음 챙김으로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온전히 경험하는 수용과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을 찾고 그 삶에 집중하는 전념을 통해 나만의 바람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수용 전념 치료로 내 삶의 목적지를 향한 나만의 항로를 개척해보세요.